주에 율법 남편과 그리스도 남편 그 말씀을 이렇게 이제 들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한 번밖에 못 들었는데 <laughs> 좀 몇 번 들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율법 아래 사는 거는 사실은 그러니까 여자로 사는 게 아니라 남자로 사는 거다.
네.
진짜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혼자서 <laughs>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알아서 다 해야 되는 그거를 이제 성경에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남편 없는 과부, 그다음에 부모 없는 고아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고통스럽죠. 되게 고통스럽고 혼자서 다 해야 되는데 메마르죠. 결국은 메마르죠. 자기 힘을 믿고 사는, 그러니까 다 남자들이 돼서 사는 거예요. <laughs> 사실은 여잔데.
네.
<laughs> 그러니까 위치를 떠난 게 죄잖아요, 사실은. 위치를 떠난 게, 과녁을 벗어나다, 위치를 떠난 게 죄인데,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남편이, 그리스도가 남편이 돼야 되는데, 자기가 남자가 돼가지고, <laughs> 여자가 남자가 돼가지고 사는 게 곤고함이고, 결국은 그렇게 이제 모르니까 그렇게 계속 이제 그러면서 이제 왜 내 인생은 이 모양이야 <laughs> 이제 이러면서
네. 네. <laughs>
<laughs> 원망하면서. 근데 이제 그 말씀이 이제 진짜 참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는 그리스도 남편은 그 산상수훈의 그 <laughs> 말씀처럼 율법 남편보다 더 심한 걸 요구하셔 이렇게 <laughs> 이제 생각을 했어요.
아, 예.
그 착각하잖아요.
예수, 그렇죠. 예수님은 율법 남편으로.
그래가지고 기독교인들한테 더 무거운 짐을 지우는 그런 율법주의 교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더 심한 걸 요구하신다 이렇게 하면서.
네.
근데 사실은 그리스도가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시작하신 분이 그분의 생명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은 사랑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네.
남편을 사랑하는 것밖에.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이제 하여간에 저는 예전보다 그러니까 얼굴이 일단 율법주의에 찌들어 있을 때랑 달라. 다 그러니까 젊어져요. 더 점점. 사라가 90세 때 그렇게 젊었다 그러는데 <laughs> 그 이방의 왕이 사라를 애기 낳게 한다고 데려가잖아요.
<laughs>
90세 때.
예, 예.
<laughs>
<laughs> 65세 때. 아,
그러니까 그랬다 그랬는데 진짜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얼굴도 너무 밝고 그 율법주의에 찌들어 있으면 진짜 무서워요.
70분. 네.
진짜 표정도 무섭고 저 예전에가 더 늙어 보이거든요. 사실은 <laughs> 30대 때가 더 늙어 보이거든요.
<laughs>
<laughs> 네, 진짜 생수가 그 속에서부터 생수가 흘러나와가지고 모든 것을 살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대하여 가르치죠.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리스도에 대하여 가르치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번에 이렇게 생각했던 말씀 들으면서 생각했던 말씀이 뭐냐면은 예수님이 빌라도한테 말씀하실 때는 나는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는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내가 문이다, 내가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뭐뭐에 대하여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그 밖에 있는 객관적인 어떤 다른 사람을 얘기하는 것처럼 말씀하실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직접 말씀하실 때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아, 이 말씀이 이렇게 다르구나. 그러니까 직접 하시니까요. <laughs> 남편 대신 그리스도가 직접 하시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하나 연합, 그러니까 복음은, 저는 이제 복음은 그 길이와 뭐 높이와 넓이와 깊이와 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연합의 진리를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복음이. 그러니까 아, 참 너무 이게 깊이가 있고, 아, 들을 때마다 참 신선하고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다른 말씀들은 세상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되게 이제 지루하고 맨날 똑같고 그 있었던 말이고 막 이런데, 아, 이 복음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실 때 보면, 설명을 이렇게 들을 때 보면 항상 새롭고 신선하고 참 맛있고요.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 그게 에베소서에서 말씀하시는 그 길이와 그건 것 같아요. 길이와 높이와 넓이와 깊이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복음을 그렇게 이제 설명할 때 형제자매님들의 이제 입에서 그게 이렇게 나올 때 너무 신선하고 재밌고 참 그렇다는 마음이 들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말씀을 하셨는데 겉을 세례는 씻는 것 정도가 아니다. 죽고 부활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겉을 씻는 회개에 그거에 이제 중독이 된 기독교인들이 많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듣는데 저는 이제 그 말씀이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더 어떻다 그럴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마치 이제 선이 진짜 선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위선이잖아요.
네.
사람의 선은 위선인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면 다 드러나잖아요.
네. 음.
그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막 심판하고 정죄하고 막 이러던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가면 다 드러나거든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 자기가 한 선은 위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그 말씀에도 진짜 너무 동의하고, 빛이 임할 때 자기 모습을 보게 된다. 빛이 임해야 자기 모습을 보게 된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여 이렇게 이제 부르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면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그 말씀이 이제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사람에서는 위선이죠. 다 그러니까 가짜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만 할 수 있는 그건데 기독교인들이 점점 그렇게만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리고 그렇게만 착하다고 생각하죠, 본인은. 근데 정말 복음이 임하면, 빛이 임하면 그 이사야의 말처럼 이사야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막 저 사람들 뭐 선을 악하다 하고 악을 선이라 한다 그러면서 막 비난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을 딱 만나게 됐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laughs> 이렇게 하는 것처럼 <laughs> 그렇게 하는 것처럼 진짜 복음이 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음. <laughs>
그게 자기가 했던 그 모든 선한 행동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를 진짜 복음이 임해야 알 수 있다. 이 마음이 들고, 그리고 이제 저는 그 말씀이 또 생각이 났어요. 그 베드로전서 3장 21절 말씀. 이게 그러니까 연결되는 말씀이 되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침례를 심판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8명이에요.
네. 네.
8명인데 여덟도 이제 부활을 이제 상징하기도 하고 그 일과 동일한 모형. 이게 이제 킹제임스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일과 동일한 모형. 곧 침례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제 또한 우리를 구원하나니 이것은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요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응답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침례는 육신의 더러운 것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죽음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참 이게 그 말씀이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이제 하실 때 저는 그게 참 신기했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 이제 십자가를 앞에 보시잖아요. 태어나실 때부터. 어렸을 때는 모르시겠지만 <laughs> 알고 계셨잖아요. 그 십자가로 가셔야 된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서도 겟세마네에서는 이 잔을 옮기기를 원하셨잖아요. 근데 왜 그 기도를 세 번씩이나 이렇게 하고 그럴까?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하시냐면, 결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이제는 자고 쉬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죽음, 육체의 죽음, 그게 이제 안식의 길인 거예요. 이제는 자고 쉬라. 그러니까 십자가로 가실 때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오는데, 그 병사들이 오는데 자고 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이거를 의미하는구나. 그러니까 끝내야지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를 끝내야지만 자고 쉴 수 있다. 그 말씀인 것 같고, 아, 그게 겟세마네의 기도였구나. 이미 그때 이제 결정이 다 된 거예요. 그러니까 참 그게 이제 생각이 나고 하여간에 오늘도 베드로전서 <laughs> 그 3장 21절 그 말씀이 좀 생각이 났어요. 너무 좋았어요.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 새로운 자매 들어왔는데 나눔하고 싶은 게 있나요? 네. 없어요? 지난주 이야기를 많이 같이 나누고 있는데.